어? 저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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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. 만난다 만난다. 이거 무조건 만난다. 제발 같은 팀, 제발 같은 팀, 제발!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잡힌 거 같지 않은데? 아,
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.
도발 무조건 해야 돼. <laughs>
지역시야 확보.
얼씨구 리콘 이상하게 까는 거 봐라.
충격 화살이다.
굼뜨긴.
아, 야, 맞다. 와, 왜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막 쏘는데 다 뒤졌어. 아, 어이가 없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막 쏘는데 다 뒤졌다니까?
아니 상대 행돌 누군데요?
야, 쏘바 쏘바 나한테 뭐 쏘바 차이를 내주네 마네 지금 이러고 있다 김말로. 나 참나.
귀엽다 귀여워.
나방.
와! 뭐 여기를 째냐?
꺼져야.
행돌이 일로 와라.
아?
귀엽다.
야, 김말로 내가 딜, 딜 넣는 중.
아, 진짜 개열받는다. 진짜 개열받는다. 진짜 개열받는다. 할만? 제발. 아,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야 돼, 뭐해. 이길 생각이 없는데.
시야 확보 중. 조용할 거다.
이건 지렸죠?
재장전 중.
싸워, 싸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드론, 드론, 드론.
날아볼까? 여기 총 발견. 적 표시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얘 밴들 한네?
저리 비켜!
앞쪽 정찰 중. 드론 출격.
패스 했는 거 같은데?
적을 표시했다. 재장전 중. 끝이다.
재장전 중.
적 다수 발견.
나이스. 정말 여루.
소바로 소바로.
Only 사이퍼
시브란트 시브란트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할게. 나이사. 이건 A 많이 오면은 리테나 하지.
앞쪽을 정찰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김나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short and three mid.
아니네?
지역 시야 확보.
아 진짜.
곳은 없다.
아 이런 개같은 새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사주지.
아 나만 노리네 이 새끼들 갑자기. 나 무조건 이긴다 진짜.
앞쪽 정찰 중.
노네.
네 위치는
사이퍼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던져 왜 던져.
설치. 앞쪽을 정찰한다.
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. 김대몬 개빨리 올 건데 이거. 너네.
혹시?
혹시? 없다.
나 에이 에이 맞아 맞아 맞아. 쓰리 쓰리 maybe three.
웰컴.
시야 확보 중. 하나를 잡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. Nice. <laughs> 우리 팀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아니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네. 개꿀인데. Yo, can you hear sound? I can use ulti like this. 켈시, 켈시, 켈시.
C C C C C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아 뭐야 저 그거네.
날아볼까?
One take.
뭐야?
야 B 드론.
공간 이동.
아, 아 지랄. 아 진짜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사 이거야. <laughs> 팀원 분열까지 시키고?
아 너 아 너 안 간절하냐고.
아니 씨발 퀵뷰 달래 정선님이.
너 지금 퀵뷰가 먼저야? 게임이 먼저가 아니고?
앞쪽 정찰 중.
B B B 미라시.
Nice. 캐시. 뭐야 이거? 뭐야 이 자식. I can drone B main.
드론 출격.
Garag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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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 garage. 어 C inside. You're one H P.
볼 수 없을걸? 스파이크 설치.
잠재웠다.
아 이런 병신 같은 새끼 여기 왜 있어? 아, 아 존나 잘하네 김나라 진짜. 바킬 뭐야?
Carry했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Nothing nothing nothing.
아이고.
어? 소바 이롱 소바 이롱.
응?
오, 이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공수교대전. 공수교대.
충격 화살이다.
캐비.
지나간다. 지역 시야 확보.
Don't know what to push guys.
One garage.
위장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지나가지.
적 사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는데?
재장전.
할 수 있는 게 없어.
아니 김나라 이렇게 이겨야 돼 진짜. 이렇게 말고 못 이겨 절대. 나 이제 어시스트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거?
드론 출격. 적 표시 완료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됐다.
시야 확보 중. 처치 완료.
Z A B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중이다.
아, 쟤 또 뭐야? 아, 언제 쳐붙었어 저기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?
잠재웠다.
Let's go see, let's go see.
지나간다. 스파이크를 내려놨다. 앞쪽 정찰 중.
Kill him, kill him. 아, 뺑 뭐야?
네 위치는 파악됐다. 정확하지.
아, 조졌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점에 떨어졌습니다.
배트 저기 있는 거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너 밀 거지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지역 시야 확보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드론 간다.
그렇지.
아, 존나 아깝다. 아, 진짜 개 아깝다.
저리 비켜.
시야 확보 중. 처치.
드론 드론 드론.
날아볼까? 적을 표시했다.
요루 요루 요루. 비원.
비메 비메.
앞쪽을 정찰한다.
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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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rage two garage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<laughs> 김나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중이군. 지나간다.
I have drone, wait wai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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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.
날아볼까?
Nice, good job good job. 왜 이걸 못했냐고 지금까지.
그 다음에도 그 뒤로도 쭉.
<laughs> 텐즈 상대로 팔 대 영, 텍스 상대로 오 대 삼. Carry. 어? 를 이긴 김된모. 구독! 구독! 구독!